갑목일간 같은 경우 올해 이 사람에 대한 생각이 많았을 겁니다. 뭔가 내게 도움이 되는 줄 알았던 사람에게 상처받기도 하고 또 사람으로 인해 뭔가를 시작하기도 하셨습니다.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정축월이 됐죠. 이 일월에는 집중해서 나 중심이 아닌 타인, 타자 중심으로 그동안 해왔던 방식에서 벗어나 다른 방식으로 갑목 여러분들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이월 병자월에는 내가 하고자 했던 방식으로 뭔가를 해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일월 정축월이 되면서부터는 상대방이 원하는 방식을 한번 시도해 볼 것 같아요. 이런 시도 자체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 한겨울에 이 돋보기를 들고 바깥에서 추위를 참으면서 이 빛을 모아서 뭔가 집중된 열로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지 않죠. 어, 그만큼 다른 방식으로 뭔가를 새롭게 한다는 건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고 또 내가 아닌 다른 사람, 이런 타인, 타자를 생각해서 뭔가를 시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타인을 위한다는 그 마음 때문에 일월에 하는 이 시도가 가능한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천이십오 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삼 년 나를 대표하는 테두리나 목표의 결과를 만드니 일월에 하는 시도들에 대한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